우리 공과대학은 국가와 지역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공학인재를 꾸준히 육성해 오고 있습니다. 공학교육 혁신사업, 사회맞춤형 링크플러스 사업, 플랫폼 사업 등 다양한 국책사업을 지속적으로 수행하면서 산업체가 요구하는 공학교육을 선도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4차 산업혁명 기술에서 필요로 한 협업 능력, 문제해결 능력, 비판적 사고력, 그리고 창의력 등을 교과과정에 적용해 미래 사회의 창의 융합형 공학 인재를 꾸준히 육성할 것입니다. 앞으로 광주대학교 공과대학이 국가와 지역사회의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성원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인공지능과 광주형 일자리, 광주 글로벌 모터스와 함께 설립된 광주대학교 AI 자동차학과입니다. AI 자동차학과는 지역 산업체에서 기업이 원하는 맞춤형 교육을 통해 취업하는 사회 맞춤형 학과, 지역 자치단체와 대학이 협력하여 지역 인재를 양성하는 지역 혁신 플랫폼 참여학과로서 풍부한 교육장학금과 인프라가 우수한 학과입니다.
4차 산업혁명과 함께 인공지능 AI와 자동차 공학을 접목한 전국 최초의 AI 자동차 학과로서 기초적인 인공지능의 이론부터 자율주행 자동차까지 전공에 맞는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론보다는 실무 위주의 전공 강의를 하는 AI 자동차학과, 최첨단 자동차 분해 조립 실습실을 비롯하여 자동차 구조 설계 실습실, 전기자동차 제어 실습실을 마련하였고, 이러한 쾌적한 환경과 확실한 동기부여를 위해 매년 학과에서는 capstone 디자인, 동아리 활동, 현장 견학, 전문가 초청 특강 등을 통해 학과에서 배운 전공을 한층 발전시킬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대 AI 자동차학과를 졸업 후 취업할 수 있는 분야는 매우 다양합니다. 그린 전동 자동차 기사, 자동차 정비기사, 기계 설계기사 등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여 광주 글로벌모터스, 현대 기아자동차, 르노 삼성자동차, 자동차 연구원, 전자부품연구원 등 자동차 관련 분야의 중심에서 자신의 꿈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무엇보다도 자동차 분야의 뜨거운 열정만 있으면 됩니다. 학과에 입학 후엔 학과 교수님들의 헌신으로, 졸업 후엔 미래 자동차 산업과 인공지능의 역군으로 변화되어 있을 것입니다.
꿈이 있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꼼꼼한 서포트,
훌륭한 교육 환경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세요.
광주대 AI 자동차과입니다. 창의적 사고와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체계적으로 전공을 배우며
즐거운 캠퍼스 라이프를 즐기는
광주대학교 융합기계공학과입니다.
융합기계공학과는 4차 산업과 연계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으며 전산 해석을 통하여 창의적인 엔지니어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융합기계공학과는 교수님들께서 자격증 취득에 많은 도움을 주시고 인턴십과 현장 실습을 통해 많은 스펙을 쌓을 수 있습니다.
네, 저는 광주대학교 융합기계공학과 재학 당시 융합 소프트웨어 교육을 중심으로 취업과 연계된 실습과 다양한 사업에 참여함으로써 제가 원하는 취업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 광주대 건축학과에서는 건축에 대한 열정과 의지를 가지고 있다면 이과, 문과의 구분 없이 우수한 교수님들과 함께 미래의 건축가를 꿈꾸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 학과는 분반별로 전공 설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1인 1 작업 공간과 모든 재료와 기기를 학과에서 제공해 주기 때문에 실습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그 외에도 광주의 우수한 건축 설계사무소와 학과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학생 모두가 현장 실습을 할 수 있고 취업률 또한 높습니다.
저희 학과는 실내 수업뿐 아니라 학생들의 다양한 문화활동과 현장 경험 또한 중요시 여겨서 정규 수업 이외에도 국내 답사나 해외 답사 등 비교과 활동이 다양합니다. 2년 전에는 일본 해외 답사를 다녀왔었는데요. 건축물을 감상하고 와서 저의 설계에도 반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또 학부 자체에서 활발하게 동아리 활동과 건축 작품전, 건축제는 매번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게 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광주대학교 건축학부의 실무 위주 커리큘럼과 산학연계 실습 과정 경험은 실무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고 취업 후 기업 적응도를 높여주며 건축가로 성장하는 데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학부에서 많은 지원과 교수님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여전히 설계 일을 하고 있는 저로선 도움이 되고 기반이 된 것 같습니다. 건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광주대학교 건축학부에 오셔서 다양하고 새로운 경험을 쌓기 바랍니다.
건축의 상상력을 현실화하는 건축공학. 광주대학교 건축학부 건축공학 전공은 체계적인 실습 교육을 통하여 건축공학 전문가를 키워냅니다.
저희 광주대학교 건축공학과는요, 열정이 있는 교수님과 실력 있는 교수님, 그리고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열심히 뛰어다니는 그런 학과입니다. 저희 광주대학교 건축공학 전공의 특장점은 실무 위주의, 또 자격증 위주의, 또 각종 공무원 시험 위주의 교육을 함으로써 현장에서 직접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열정이 있는 여러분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광주대 건축공학 전공의 목표는 실무 중심 교육입니다.
저희 학과는 실무, 자격증, 기사시험을 준비하는 학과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수학을 못하는데 교수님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셔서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갖지 마세요.
저희과 교수님들은 실력도 좋으시지만 매우 열정적이셔서 저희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학생들이랑 소통도 자주 하시고 그리고 가족처럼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 과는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여러 동아리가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 동아리마다 교수님이 계셔서 다양한 활동들을 그 교수님들과 합니다. 사실 교수님과 마주할 일이 웬만하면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 과 동아리라는 시스템이 저희 과가 특히 교수님들과 친밀하게 교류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건축공학과의 자랑이라고 하면 이론 수업뿐만 아니라 이제 실무에 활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자격증 위주의 강의들을 많이 해주심으로 자격증 취득할 수 있게 취득률이 많이 높은 편이고, 취득한 자격증을 통해서 공무원이나 대기업, 공사공단에 많이 취직돼 있는 이제 선배들이 많다는 게 저희들의 장점입니다.
안녕하세요. 광주대학교 건축공학과 94년도 졸업생 문화재청 사무관 고정주입니다. 훌륭한 교수진으로 유능한 인재를 많이 배출해내는 광주대학교 건축공학과를 늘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호남의 중심에서 세계의 중심으로 뻗어나갈 후배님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17년 건축과를 졸업한 세종특별자치시청 건축과 정경호 사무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공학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데 그 모든 것이 교수님들의 가르침이 기초 체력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교수님들의 지도 편달을 잘 받으시면 스마트한 엔지니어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건축과의 발전을 위하여 광주대 화이팅!
시공사뿐만 아니라 정부 및 공공기관, 각종 엔지니어링 전문회사로 진출합니다.
건축 관련 다양한 분야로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애벌레가 자기를 담을 수 있는 집을 짓는 것에서 우주 플랫폼을 짓는 것까지 지구상에 살아있는 것은 모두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 엔지니어, 당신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광주대학교 건축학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기전자공학부 한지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기전자공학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학부에 대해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학부에는 전기공학 전공과 전자공학 전공이 있습니다. 전기공학 전공에서는 신재생에너지 분야, 전기 자동차 부품 분야를 주로 학습하며, 전자공학 전공에서는 디지털 시스템, 마이크로프로세서 분야를 집중적으로 학습합니다. 학생 본인의 선택에 따라 하나의 전공을 집중적으로 연구할 수도 있고 두 개의 전공을 복수 전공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사업에 참여해서 학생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기 위해 전기전자공학부 교수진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부는 실험 실습이 특화된 학부인데요. 다양한 첨단 실습 장비를 갖춘 실험실이 핵심입니다. 이번에는 실험실로 들어가 볼까요?
이론으로만 수업하면 이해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다양한 장치를 이용하여 실습하니까 원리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여기는 전력공학 실험실인데요. 지금 실제로 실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학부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일까요?
실험을 통하여 원리를 이해하며 공부할 수 있어서 국가 자격 시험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공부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 또 본인의 능력에 따라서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가질 수 있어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공학습 동아리실인데요. 교수님을 한번 만나볼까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이 동아리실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예, 우리 학부에서는 교과 과정과 별도로 전공학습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동아리에서 세부적인 연구를 통하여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대회에서 여러 번 수상했습니다. 국내 대회에서는 대학 동아리 설계 경진대회 최우수팀 수상, 국제대회에서는 국제융복합 캠프 대상 및 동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졸업하신 선배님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SK하이닉스에 근무하고 있는 김명선입니다. 남편은 LG전자에 근무하고 있고 현재 해외 출장 중으로 혼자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학과 커플로 재학 시절 실험, 실습, 실무 위주의 수업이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광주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에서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전기전자공학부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학부에 오셔서 여러분의 꿈을 밝게 빛내보세요. 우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취업이 걱정인 사람들.
미래가 막막한 사람들.
이 영상을 발견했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
두드리세요.
광주대학교 국방기술학부.
군사적 대립 상황과 핵무기 개발 등 군사력은 대한민국 자주권 수호의 중요한 수단으로 떠올랐습니다.
군사력이 국가의 국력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라면 국방인력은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제 항공기는 항공기를 점검할 때는
다수의 군 장교를 배출한 국방기술학부에는 세 가지 비결이 있다고 하는데요. 세 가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국방기술학부에 오시면 여러분들은 세 가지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비 부담으로부터의 자유, 두 번째로는 취업의 부담으로부터의 자유, 세 번째로는 병역 의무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이 세 가지 자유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 국방기술학부로 오세요. 오삼오삼.
항공정비학 전공과 지상무기학 전공까지 국방기술학부에 세분화되어 있는 전공들도 눈에 띕니다.
국방기술학부만의 특별한 체험과 활동에는 무엇이 있는지 자세하게 들여다봐야겠습니다.
실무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눈에 띄는데요. 이곳 국방기술학부에 재학 중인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방기술학부 지상무기학을 전공하고 있는 17학번 이혜은입니다. 저는 ROTC 59기 여우고생으로 대한민국의 여군 장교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학생 여러분, 여군 장교의 꿈이 있다면 이곳 국방기술학부로 오십시오.
저는 공군 예비장교 후보생 시험에 합격하였으며 현재는 항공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졸업 이후 공군 장교로 임관할 것이며 장차 항공기 설계와 정비에 참여하여 우리나라의 항공전력 강화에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자랑스러운 공군 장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국방기술학부는 제게 있어 장교로서 더 큰 꿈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여러분도 국방기술학부에 들어오셔서 더 큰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광주대학교 국방기술학부는 취업부터 병역, 학비까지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하고 해소합니다. 꿈을 향한 긴 여정이 막막하다면
광주대학교 국방기술학부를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